시간은 다가오고 어떻게 해요? 그래서 김혜영 씨 저 PD한테 전화를 했죠.
응.
바로 아이디어를 낸 거야.
상황을.
지금 차가 꼼짝도 안 하니까 일단 오프닝 멘트를 혜영이가 받아서, 응? 아, 오늘은 강석 씨가 지금 교통이 워낙 지금 막 여기저기 차가 막히고 그래서 현장에 직접 나갔으니까 전화 연결하겠다. 그래서 연결을 해라 그랬어요.
현장에 나간 걸로?
네. 그다음에 연결한 다음에 혹시 더 늦어질지 모르니까 노래는 좀 긴 거로 좀 부탁합니다.
야,
아주 긴 걸로.
그럼 그때부터 시작됐구나.
네.
디제이들 늦을 때 그 방송으로 하는 그런
네.
네, 그래서 아니
게.
저희가 시초였어요.
맞다.
근데 재밌는 게 이제 연결을 했어.
원조.
그래서 뭐 여기 막히고 뭐 한참 하고 이제 넘겼어.
응.
그래서 노래가 나가는 사이에 길이 뻥 뚫려서 도착했잖아요.
아, 아무렇지도 않게끔.
아니 그랬어요.
응.
근데 그 다음 날 이제 저희 모니터가 딱 나왔는데, 야, 싱글벙글쇼 새로운 시도였다.
뭐라고?
<laughs> 그래서 살아났던 적이 있었어.
맞아, 맞아.
근데 그때 당시는 이렇게 방송을 하면 그 다음날 모니터가 나와요.
늦으면 안 되거든 무조건.
큰일 나는 거지.
그러니까 오늘 방송에 있어서는 무엇 무엇 무엇이 잘못됐다. 너희들이 잘못했다. 이런 걸 시정해라 하면서 따끔하게 항상 야단을 만든 거예요.
모니터.
근데 의외로 우리가 아, 야단 맞게 생겼네. 야, 이거 진짜 큰 실수했는데 의외로 너네 너무 잘했어.
오히려.
어쩜 이렇게 참신하지?
야.
그때부터 다들 늦으면 요즘 디제이들 많이 그렇게
막 늦으면
아, 그래요? 요즘 그래요?
하잖아요.
현장 상황을 막 전화를 설계해주고.
전화 걸고.
옛날에 주병진 노사의 100분 쇼 할 때 주병진 씨 얼마나 늦게 옵니까?
네. <laughs>
아, 그냥 속이 타가지고 그때 정말 예.
많이 그때.
10초 전에 나타나기를 뭐 그것도 빨리 온 거야 10초 전에도.
네.
<laughs>
늘 그랬죠.
근데 저희한테 저 피디 선생님들이 항상 고마워하는 게 일찍 온다고. 일찍 온다고, 지각하지 않는다고. 그래서 항상 믿음이 가는 MC들이라고 이렇게 말씀해
마음 편안했죠. 그러니까.
아니 그 생방송에 혹시 늦을까봐 저는 집도 이사를 못 가고 30년 이상을 지금도 살고 있는데 이제 이사 좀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주셨는데.
네. 아, 몇 군데 옮겼으면 좀 괜찮은데.
일찍은 오시는데 크게 뭐 도우면 안 되는 것 같은 분위기가.
근데 그 혜영이가 일찍 오긴 오는데 가끔 방송하다가 말 실수할 때 많았잖아요. 그치? 일찍 오면 뭐해?
저는 싱글벙글쇼 구멍이었다니까요. 그냥 그 구멍을 강석 씨가 메꿔주느라고 힘이 들었지.
부대찌개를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그때 방송하면서? 네? 어? 김혜영 씨?
찌개 부대.
뭐라 그랬어요?
찌개 부대라는 거.
아, 찌개 부대.
근데 베란다를 그 거실이랑 섞어갖고 거란다 그러더라고.
거란다.
어느 날 갑자기 그건 또 뭐야? 뭐 짧은 문자 50원을 갖다 짧은 여자 50원. 호두까기 병정 갖다 호두까기 병장. 피톤치드를 갖다가 치통 키드 그래갖고
아니 그렇게 일찍 오는데.
일찍 오는 거하고 상관없어.
아니 그리고 저는 <clears throat> 오늘 우리 강석영한테
그때 다르니까.
네.
고맙다는 그런 얘기를 좀 하고 싶어요.
왜요?
왜냐하면 우리 가수들 노래가 나가면 항상 야, 그 노래 좋더라.
아, 그래요?
항상 이렇게 용기를 주셨어요.
그리고 한 소절 따라서 불러줘요.
그래, 그렇지, 그렇지.
끝에 마지막에. 예.
그러면서 야, 열심히 하면 잘 될 거야.
예.
지금 그래서 이렇게 아주 슈퍼스타가 된 그런 가수들도 많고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형님 고맙습니다. 그리고 저 점심 제가 한번 사겠습니다.
오빠 감사합니다.
아유.
자, 그럼 이렇게 나와주셨으니까 현상 씨가 한마디 했으니까 우리 또 현숙 씨도 하고 저희한테 한마디씩 해주세요.
글쎄요, 저는
시작 전부터 울기 시작하더니 아유.
그러게요. 뭐, 아쉽고 또 많이 웃으면서 지금 방송하는 오빠 혜영이 모습이 저는 가슴이요. 아주 아픕니다.
15분 남았습니다. 이제 마지막 방송.
네, 네, 네.
15분.
아까 뭐 미장원에서 만나서 그 눈물로 모든 걸 다 표현을 해주셨어요.
그래.
노사연 씨도.
그러니까.
많이 그리울 겁니다. 네네.
네, 뭐 멋지신 것 같아요. 이렇게 프로그램을 했던 오늘의 이 결과가 많은 분들에게 이렇게 큰 영향을 주셨고 앞으로도 든든히 잘 쓰실 거고요. 앞으로 더 멋있는 일들이 기대됩니다. 저는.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진짜 멋지세요.
우리 조영구 씨도 짧게.
사실 많은 가수들이 노래를 홍보하기 위해서 방송국에 많이 방문하거든요. 그럼 특히 싱글벙글쇼에 많이 들어오세요. 그러면 강석, 김혜영 씨 두 분께서 미리 와가지고 다 앉아서 얘기해주고 격려해주고 용기 주고 그런 모습들이 지금 다 생생하거든요. 그래서 모든 대한민국 가수들을 대표해서 두 분께 감사하고 고맙다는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네. 내일은 목소리가 안 나와요?
모든 가수를 대표해서요?
내가 가수거든.
오늘 가수예요?
아니요, 아니요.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가수야 나.
우리 조정선 PD.
진짜. 예, 아주, 예, 열심히 하고 있어요.
네, 예. 아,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싱글벙글 쇼만 같아라. 이렇게 은유와 상징으로 33년 또는 36년을 해온 것은 정말 역사의 길이 남을 일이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박경덕 작가님.
<laughs>
저는 뭐 할 말이 없습니다. 정말로 없어요. 왜냐면
그러면서 되게 길게 하더라고요.
<laughs> 걱정은 되지요.
네. 걱정돼.
뭐가 걱정이 되냐면 이제 내일부터 어떻게 해? 12시 25분 되면
저희가 가슴앓이 할까 봐 아까부터 걱정해 주셨어요.
네네. 한번 크게 앓을 텐데 짧게 앓으세요. 길게 앓지 말고.
아, <laughs> 아이고.
네네.
형님이 말하는 게 더 슬퍼요 지금.
아니, 더 바쁠 것 같아.
<laughs> 예.
진짜 더 바쁠 것 같아요. 예.
아, 오늘 이 자리에 저 강석 DJ가 신청곡을 하나, 예, 부탁을 했습니다. 우리 피디님한테. 그래서 그게 뭐냐 했더니 장미여관에 퇴근하겠습니다라는 노래를 오늘 꼭 듣고 싶다고 해서.
알러지엔 지르텍. 훌쩍 훌쩍 알러지엔, 간질 간질 알러지엔, 애취 애취 알러지엔, 알러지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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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르텍.
하루 한 알 지르텍. 약국에서 찾으세요.
더우시죠? 저 윤계상이 마운티아의 마다할 수 없는 시원함을 준비했습니다. 피부에 닿을 때마다 마운티아 아이스 티셔츠로 시원하게, 햇빛이 쏟아질 때마다 마운티아 쿨팬츠로 자외선 걱정 없게. 자, 그럼 나가볼까요? 마음 가는 대로 마운티아.
쇼핑, 맛집 검색, 여행 예약할 때 전 스마트폰으로 해요.
택시, 대리운전, 일자리 찾을 때 저도 스마트폰으로 합니다. 결혼 상대를 찾을 때요? 저희는 당연히 스마트폰으로 해요. 쉽고 빠른 결혼 중개 앱 여보야. 별도의 주선비도 없어요.
결혼 배우자를 찾는 가장 스마트한 방법 여보야. 스마트폰에서 여보야를 다운받으세요. 여보야. 건강기능식품 광고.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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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크고 싶어. 키 성장을 위한 약속 롱키원 롱키원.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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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롱키원.
간편하게 하루 한 번 다양하게 먹을 수 있는
우리 아이들을 크게 키우세요.
키 성장을 위한 약속 롱키원.
싱싱한 제철 수산물 어디서 사야 믿고 먹을 수 있지?
놀러오세요 수협 쇼핑 신선한 수산물 인터넷 주문 건강해져요 수협 쇼핑 바닷속 신선함 가득해.
검색창에 수협 쇼핑. KTX 수원역과 롯데몰 가치가 랜드마크다.
대규모 오토밸리 앞 수요가 랜드마크다.
696실과 스트리트 상가 스케일이 랜드마크다.
수원역세권 1지구 투자 랜드마크. 수원역 가온팰리스 5월 예정. 1588-3132 주식회사 다투.
센 척하더니 별 수 없구나.
치질 앞에서 센 척 말고 좋아 디오스민. 치질은 보이는 증상보다 보이지 않는 원인을 치료해야 하니까 치질의 원인인 혈관벽 강화부터 협착 완화까지 먹는 치질약 좋아 디오스민.
좋았어.
조아제약.
2020년 5월 10일 일요일 싱글벙글쇼 3, 4부 김혜영 씨와 33년을 함께한 강석 김혜영의 싱글벙글쇼 이제 마지막 광고 듣고 왔습니다.
몇 분 남았어요 이제?
지금 6분 32초 남았습니다.
네, 문자 소개해 드릴게요.
네.
유사연 씨 부탁합니다.
7707님, 울면서 웃으며 듣다가 30분 전부터 시간을 몇 번이나 보는지 모릅니다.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가나요? 야속합니다. 1분 1분이.
네.
조정선 PD님.
3848 쓰시는 분입니다. 싱벙은 공기 같은 존재였습니다. 너무 늘 옆에서 소중한지 몰랐던 싱벙. 내일은 두 분 없는 12시가 너무나 이상할 것 같습니다. 두 분도 내일 많이 허전하시겠죠?
네, 0800님께서 잘 버텼어요. 자랑스럽습니다. 정말 건강하세요. 라고 보내주셨네요.
네. 이제 두 분 소감 한마디 좀 해주시죠. <laughs> 네.
저는 항상 이제 그날이 오겠지, 그날이 올 거야, 그날이 오면 이라는 생각을 진짜 많이 한 것 같아요. 그런데 바로 오늘이 그날이 되고 또 이렇게 왔습니다. 청취자 여러분과 이별을 고하는 그날이, 내 머리로는 그냥 담담해지려고 하는데 이 가슴이란 녀석이 요 며칠 동안 저를 막 울보로 만드는 거예요. 26살 되던 해 안녕하세요. 싱글벙글쇼의 김혜영입니다로 시작해서 어느덧 세월이 지나 제가 이제 59의 나이가 됐습니다. 33년이란 긴 세월이 짧게만 느껴지는 건 아마도 여러분과 함께한 시간들이 많이 행복했기 때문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골든마우스를 수상하던 해 배철수 선배님이 혜영아, 라디오를 20년간 진행한 건 대단한 거야. 내일 그만둔다 해도 우린 행운아야. 이제 너무 연연해 하지 말자라고 했을 때 그 선배님의 말씀이 저한테는 큰 울림처럼 어떤 명언처럼 가슴에 남더라고요. 그 후로 13년을 더 진행을 했으니 제가 생각해도 정말 행운아 중에 행운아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리고 긴 시간 동안 마음껏 놀아보라고 MBC 마당에 멍석을 깔아주면서 또 행운아로 만들어주신 MBC 관계자 여러분께 정말, 예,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33년을 진행하면서 힘들 때나 슬플 때나 외로울 때 친구처럼 엄마처럼 언니처럼 동생처럼 저를 또 웃게 만들고 제가 부족한 부분이 있어서는 늘 보듬어 주시고 또 어깨 두드려 주셨기 때문에 용기를 또 제가 내보기도 했습니다. 아무튼 코로나 잘 이겨내시고요. 여러분들이 건강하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선물을 챙겼어요. 여러분의 밝은 미소와 박수 소리와 그리고 따뜻한 마음을 가슴속 깊이 선물로 가져가려 합니다.
다시 한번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MBC 라디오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랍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신 앞에 나중에 죽어서 가면은 신이 두 가지 질문을 한다 그래요. 너의 삶은 행복하였느냐? 라는 질문과 내 주위의 사람들을 위해서 너는 행복하게 해주었느냐? 이런 두 가지 질문을 받는다고 합니다. 그때 저는 싱글벙글쇼를 할 수 있어서 행복했고 또 그 프로그램을 들으면서 함께해 주신 청취자분들이 행복해 하셨을까 생각해 보면서 조금이나마 위안을 갖습니다. 오늘 마지막 방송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 특히나 저한테 구박 많이 받으면서도 옆에서 있어주는 김혜영 씨에게 정말 감사드립니다. 청취자분들 가운데서 두 분이 생각이 납니다. 신승일님이라고 미니를 다 관리해 주시고 싱글벙글쇼 주소까지 늘 챙겨주시고 그걸 한 5년을 하시더니 다른 분한테 바톤 타치하고 나가신 분.
아유, 감사해요.
그리고 박찬현이라는 분은 365일 미니를 관리해 주시는데 아, 청취자분들이 이게 사랑이 아닌가. 정말 기억에 남는 두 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그분은 아깝게도 지난해에도 세상을 떠나셨다 그래요. 이제 우리 국민 여러분께 고합니다. 강석 김혜영의 싱글벙글쇼는 퇴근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동안 정말 감사했습니다. 1556님의 문자가 마지막 문자가 될까요? 이제 정말 안녕이네요. 30년 넘게 좋은 친구여서 고마웠습니다. 건승하십시오. 건승하십시오. 오늘 이 자리에 나와주신 여러분께도 너무나 감사하다는 말씀드립니다. MBC 라디오 싱글벙글쇼는 영원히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 곁에 있을 겁니다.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저희가 없더라도 MBC 많이 기억해 주시고 특히 MBC 라디오 정말 좋은 방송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고 늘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마지막 시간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네.
여러분 행복하세요.
자, 이제
감사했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퇴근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시각은 1시 57분입니다.